안녕하십니까, 김석기 목사입니다. 오늘 9월 14일 성경 본문은 창세기 24장입니다. 24장은 창세기에서 가장 본문이 긴 장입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의 뒤를 이을 이삭의 아내, 즉 천만인의 어머니가 될 리브가를 맞이하는 장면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24장에는 택하심이라는 말이 7번 등장해서 하나님의 주권이 강조됨을 보여줍니다. 아브라함은 나이가 많아 세상을 떠나게 될 것을 직감하고 아들 이삭의 결혼을 추진하게 됩니다. 늙은 아브라함에게 약속의 아들 이삭에게 배필을 찾아주는 것이 중요한 마지막 사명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자기 집 소유를 맡은 충성스러운 종에게 아들의 배필을 찾을 때 이방 가나안 족속의 땅에서 찾지 말고 자신의 고향에서 이삭의 신부를 구해오게 합니다. 이 이삭의 아내가 될 사람은 사라에게 하신 축복의 말씀이 그대로 이어지는데, 그가 여러 민족의 어미가 되게 하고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하였던 것처럼 그 약속을 이어갈 여인이었던 것입니다. 1절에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범사의 복을 받음을 보여줍니다. 아브라함의 인생길을 선하게 인도하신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아브라함은 노 부부의 몸에서 하나님의 때에 자식을 예비하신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의 배필도 예비해 놓으셨을 거라는 점을 굳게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7절에 자신의 종을 보낼 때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을 아브라함의 씨, 즉 후손들에게 줄 것을 약속하셨고, 아브라함은 그의 아들의 배필도 준비해 둘 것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2절에 아브라함은 자신의 노종, 늙은 종에게 자신의 허벅지 밑에 손을 넣으라 합니다. 이는 맹세를 나타내는 고대의 관습으로 성경에서는 딱 두 곳만 나옵니다. 이것은 크게 세 가지 의미가 있는데, 이 허벅지 밑은 생명의 힘이 있는 곳으로서 후손의 근원을 상징하며 장차 태어날 후손을 통해서라도 맹세한 것을 반드시 지키겠다는 의미이며, 둘째, 이 허벅지 밑은 생식기의 완곡 어법으로 그곳에 손을 넣는 것은 거기에다 할례를 명하신 하나님의 거룩성 앞에 엄숙히 맹세하는 의미이며, 셋째로 주권과 권위를 나타내어 주인에 대한 충성과 복종을 의미합니다. 아브라함의 노종이 아브라함의 허벅지 밑에 손을 넣은 것은 이 세 가지 견해의 종합된 뜻으로서 가장 강력하고 엄숙한 맹세를 할 때 취하는 자세로서 불복종할 때 저주를 받게 되리라는 경고의 의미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아브라함이 여자의 후손, 즉 언약 백성의 대를 이어가는 것을 중요하게 여긴 그 아브라함의 마음이 담긴 맹세를 볼 수 있습니다. 이 허벅지 언약의 내용은 노종이 배피를 구하러 간 종에게 자신의 고향 땅에서 그리고 자신의 족속 중에 믿음을 공유할 수 있는 사람과 결혼시키도록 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일을 위해 이삭은 본토로 데리고 가지 말라는 내용입니다. 왜냐하면 이방 땅에 가서 또 그곳에서의 사람들을 보면서 믿음이 이방과 혼합되는 것을 염려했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은 이렇게 믿음의 대를 잘 이어갔지만 다윗은 자신의 아들 솔로몬이 믿음의 아내를 짝을 지어주는 일을 수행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것이 나중 솔로몬이 타락하게 되는 원인이 됩니다. 8절 말씀에 노종이 만일 여자가 오지 아니하려거든 어떡하냐는 질문에 아브라함은 노종에게 그 여인이 따라오지 않는다면은 그는 이 맹세가 상관없다. 너의 책임이 아니다라고 합니다. 이 노종이, 늙은 종이 여자가 따라오지 않을까 하는 질문은 상식적이긴 했습니다. 상식적으로 가나안과 하란은 800km가 넘는 먼 길이며 젊은 여인이 정든 고향을 떠나 낯선 사람을 따라서 낯선 땅에 쉽게 가기도 힘들고 또 신부될 여인이 신랑의 얼굴도 모르는 상태이며 그 당시 문명의 도시 하란에 비해 가나안은 척박한 땅으로 알려졌기 때문에 이런 여러 이유로 여인이 따라오지 않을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예비하심은 이런 인간의 상식을 뛰어넘어 역사하시는 놀라운 지혜와 인도하심이 있음을 확인하게 됩니다. 12절에 이렇게 주인의 며느리를 찾을 때 이 노종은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며 기도합니다. 이런 막중한 임무를 맡았으니 간절히 하나님께 은혜를 구한 거죠. 여기서 헤세드, 은혜는 사랑과 자비와 친절을 나타내는데 막연한 호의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인간에게 먼저 찾아오셔서 보호와 인도하심과 구원을 약속하셨습니다. 자신의 수단과 경험이나 방법이 아닌 전적으로 하나님께 맡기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것입니다.
이 노종의 기도 내용은 성중 사람들 중에 딸들이 물 기르러 나올 때 우물 곁에서 자신을 마시게 해달라라고 할 때 자신뿐 아니라 낙타까지 마시게 하게 하면 그 여인이 하나님이 이삭을 위해 정하신 배필로 알겠다고 기도합니다. 그런데 이 말을 마치기도 전에 리브가가 와서 노종과 낙타에 마실 물을 대접합니다. 낙타는 물을 한 번에 100리터 마실 수 있다고 합니다. 10마리이니 1톤의 물입니다. 리브가의 미덕은 나그네를 친절하는 고운 마음에 있습니다. 거기에다 체력도 튼튼한 여인이었던 것입니다. 23절에 그래서 자신이 누구의 딸이냐고 묻는 노종의 질문에 24절에 리브가가 대답을 하고 이 노종은 그 자리에서 머리를 숙여 하나님께 경배합니다. 그러면서 27절에 나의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양합니다. 주께서는 내 주인에게 주의 자비와 신실하심을 버리지 않으시고 나를 곧장 내 주인의 동생 집으로 인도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구속사는 주의 인자와 성실을 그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루어오신 역사입니다. 에스겔 18장 23절에서 24절. 내가 어찌 악인이 죽는 것을 기뻐하겠느냐? 그가 죄악의 길에서 떠나 살면 내가 기뻐하지 않겠느냐? 그러나 만일 의로운 자가 그의 의로운 길에서 떠나 범죄하고 악인이 행하는 모든 더러운 일을 행하면 살겠느냐? 그가 행한 의로운 일은 하나도 기억되지 않을 것이며 그의 신실하지 못함과 그가 범한 죄 때문에 그는 죽게 될 것이다. 하나님은 약속의 자녀가 신실하게 그 약속의 대를 이어갈 수 있도록 인자와 성실을 그치지 아니하실 뿐만 아니라 악인이 멸망하길 바라지 않으시고 인자하심을 베풀며 악인이 회개하길 돌아오십니다. 이렇게 의로운 자가 계속 의로운 길을 갈 수 있게 돕고 악인이 선지자들을 통해서 돌아오게 계속 경고하시는 게 이것이 주님의 인자와 성실이십니다. 그 주님의 성실하심을 통해 죄인된 우리가 예수님을 받아들여서 의로운 자로 칭함받고 이렇게 믿음 생활하며 하나님 백성된 사실이 감사합니다. 28절에 리브가가 달려가서 자신을 찾아온 아브라함의 노종에 대한 이 일을 어머니께 아뢰고 그 소녀의 집안 식구들이 아브라함의 노종을 정중히 맞이합니다. 33절에 아브라함의 종은 자신을 위해 차려진 음식을 잠시 제쳐두고 자신이 먼저 할 말이 있다고 합니다. 자신이 맡은 바 사명을 먼저 생각해서 먼 길을 걸어오느라고 힘들었을 텐데도 자신의 배고픔을 뒤로하고 먼저 주인의 일부터 충성스럽게 감당하는 모습을 봅니다.
이어서 노종은 자신의 기도에 대해서 간증하면서 자신이 왜 왔는지와 자신의 주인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큰 복을 받아 창성하게 되고 자신의 부가 아브라함의 것이며 자신은 아브라함의 아들의 배우자를 찾으러 왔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 혼사는 하나님이 인도하실 것이니 이제 리브가의 가족들에게 자신을 따라서 자신의 주인 아브라함과 그의 아들의 이삭의 아내가 될 것인지 거절할 것인지 알려줘서 우로든지 좌로든지 행하게 해달라 말합니다. 어떻게 할지 얘기를 해야 다음 또 아니라면은 또 구해야 다른 배필감을 구해야 되는 이 노종의 충성스러운 마음이었습니다. 이에 50절 51절에 라반과 그의 아버지 브두엘이 긍정적으로 답변합니다. 이후에 리브가의 오라비와 어머니가 리브가와 헤어지기 아쉬웠는지 며칠 또는 열흘을 머물고 가라 부탁하지만 54절 아브라함의 노종은 아침에 일어나서 자신의 주인에게 얼른 돌아가게 해달라고 합니다. 아직 자신의 사명이 종결되지 않았고 주인에게 이 기쁜 소식을 전해주고자 하는 충성스러운 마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이 땅에서 우리에게 맡은 바 사명을 잘 감당하고 주님께 가기까지 지체하지 않고 이 땅 가운데서 안주하지 않고 우리의 사명을 완수할 때까지 달려나가시기를 기도합니다. 이후 58절에 당사자인 리브가는 이러한 약속의 씨를 이어갈 제안을 받을 때 한 번에 승낙합니다. 그로 말미암아 리브가는 천만인의 어머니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직접 신랑의 얼굴을 보지 못하였지만 믿고 사모하며 먼 길을 달려가 이삭을 만나게 됩니다. 시편 45편 10절 11절 현대인의 성경 버전입니다. 딸이여, 내 말을 듣고 생각하며 귀를 기울이라. 너의 친정집 식구들을 다 잊어버려라. 그러면 왕이 너의 아름다움을 기뻐할 것이다. 왕을 공경하라. 그는 너의 주가 되신다. 우리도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리브가처럼 옛것은 잊어버리고 결단하여 약속의 언약 백성이 다 되시길 기도합니다. 리브가가 결단력 있게 이삭의 아내가 되기로 한 것은 리브가의 용기와 결단성의 배경에 하나님의 구원 사역의 놀라운 섭리와 계획을 인정한 리브가의 태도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택하신 신부라면 친척 아비집을 떠나서 믿음을 따라올 것을 믿었습니다. 자신이 아비 본토 친척 집을 떠났듯이 말이지요. 리브가는 참으로 여자 아브라함이라 불릴만 합니다. 리브가가 이삭을 맞이하기 위해 자신이 익숙한 것을 떠나보냈듯이 그리스도를 신랑으로 맞이하기 위해서는 우리도 죄악된 세상에서 떠나서 말씀의 통치를 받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자신을 향해 달려오는 리브가를 63절에 이삭은 아내를 기다리면서 자신의 결혼의 문제를 인간적인 마음으로 조급해하지 않고 하나님께 이 모든 일의 주권을 맡기고 자신은 기도와 묵상으로 결혼을 준비하고 있음을 봅니다. 오늘날 결혼을 준비하는 청년들도 이렇게 기도하며 말씀 묵상을 통해 이삭처럼 선하신 하나님의 인도를 구해야 함을 보여줍니다. 이삭은 37세에 모친과 사별하고 3년이 지난 40살에 결혼한 뒤에야 비로소 한 여성을 사랑하게 됩니다. 이삭과 리브가는 일부 다처가 많은 시대에 일부일처의 아름다운 가정을 형성한 이상적인 부부였습니다. 마지막으로 66절, 67절에 아브라함의 노종이 그동안 진행된 일을 다 이삭에게 보고하고 이삭이 리브가를 어머니 사라의 텐트로 인도합니다. 사라가 죽은 후에 그 장막을 리브가가 차지한 것은 시어머니 사라의 자리를 차지하는 것을 뜻합니다. 오늘 창세기에서 가장 긴 본문을 쭉 살펴보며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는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 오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브라함을 인도하셨듯이 부족한 우리의 인생도 인도하셔서 하나님이 영육간에 복을 주시고 우리 인생길에 주의 사자를 앞서 보내시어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아브라함의 늙은 노종을 아브라함의 형제들에게 이르게 하신 것처럼 우리 삶도 지나고 보면 하나님의 인도하심 아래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약속의 씨를 이어가기 위한 아브라함의 충성스러운 노종의 모습과 바울 사도에게 맡겨진 그리스도께로의 중매의 사명을 충성스럽게 잘 감당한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해서 말씀을 받는 자들이 우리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잘 중매하고 인도하게 하소서.
리브가가 이삭을 만나듯 우리도 언젠가 사모하는 예수님을 만날 것입니다. 그리고 저의 자녀와 여기 함께 묵상하시는 모든 분들의 자녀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로운 믿음의 배우자를 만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가정 이루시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래서 주님 오실 때까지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속한 후손들도 함께 예수님을 바라보며 예수님의 피의 새 언약 백성답게 주 안에 거하며 끝까지 믿음 생활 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